네, 안녕하세요. 티스토리 블로그 하는데 맞춤법 검사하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조차도 어렵게 느끼신 분들이 있으니 그거를 알려드리는 겁니다. 우선 티스토리 블로그 글을 쓰다가 하단부에 보시면 맞춤법 검사라고 있습니다. 맞춤법 검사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쭉 떠요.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자동으로 상단부에 2m 간격이라고 있습니다. 제가 아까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포스팅을 하려고 하는데 2m 간격에 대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뜬 겁니다. 첫 번째. 그러면은 여기서 수정을 누르면은 이게 한 칸 띄어지겠죠. 그리고 넘기기를 누르면 그냥 신경 쓰지 않겠다는 겁니다. 수정 눌러보겠습니다. 수정 누르고 대화 금지. 그러면 눌러보겠습니다. 수정, 대화 금지. 대화하고 한 칸 띄었죠. 참고로 티스토리는 꼭 맞춤법 검사를 해야 구글 SEO에 적합한 그런 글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맞춤법 검사를 꼭 하셔야 됩니다. 죄송합니다. 발음이 좀 꼬여가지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정을 다 눌러주시고 마지막에 발행하시면 되겠습니다.